매력적인 실버 925 아이템 총집합 선물하기 좋은 925 실버 귀걸이와 목걸이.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폴브리알에서 한소희 귀걸이가 나왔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이건 확실히 디자인이 장난 아니네. 튤립 모양의 원터치 귀걸이라 착용도 간편하고 실버 925라 알러지 걱정도 없음. 오렌지, 화이트 두 가지 컬러로 봄에 딱 어울리는 느낌. 12시 반 전 결제하면 당일 배송까지? 이건 그냥 사야 하는 거 아님? 기분 전환하기에도 좋고 선물하기에도 완전 제격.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폴브리알 행운 네잎클로버 목걸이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순은 925 실버로 만들어져서 고급스러움이 철철 넘침. 화이트, 실버, 로즈 골드 세 가지 색상으로 다양하게 선택 가능해서 취향 저격. 게다가 12시 반 전 결제 시 당일 배송이라니 완전 개이득. 체인 스타일의 펜던트까지 더해져서 어느 옷에도 찰떡같이 어울림. 여성용으로 선물하기도 딱 좋겠지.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실버 925 25 더블 매듭 두 줄 체인 팔찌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이건 착용해보니 확실히 고급스러움이 다르네. 은은한 광택에 더블 매듭 포인트가 단독으로도 다른 팔찌와 레이어드에도 찰떡같이 잘 어울림. 길이 조절도 가능해서 착용감도 good good. 거기다 알레르기 걱정 없는 순은이라니. 이건 무조건 사야 함. 선물용으로도 딱이라니까 마음에 드니깐 별 5개.